혹시 색다른 수제공예 즐기기를 원하시나요? 양말목방석 DIY 만들기 키트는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다용도 원형 방석으로 직접 손으로 만들어보는 재미와 만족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Artlist.io.
부드럽고 탄탄한 양말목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핸드메이드 특유의 따뜻한 감성을 더해줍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어 자연을 생각하는 마음까지 담았어요. 집안 어디에 두어도 포인트가 되는 인테리어 소품이 되며 자신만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DIY 키트로 특별한 추억도 만들어 보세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어 선물용으로도 딱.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